고기 리필 구천 원. 맞죠? 버섯. 여기는 밥 먹고 나서 볶음밥. 그리고 간장게장. 소스, 땅콩 소스가 맛있네. 그리고 이거 국수 같은 거, 칼국수, 곤약 누들 이런 거, 그리고 오뎅, 떡, 그리고 싱싱한 야채, 샤브샤브엔 싱싱한 야채가. 그리고 육수, 육수 리필. 와, 또띠아 만드는 거, 또띠아도 있고, 또띠아, 요거트도 있고, 어, 시리얼도 먹으라고 있고, 시리얼 맛있겠네. 떡볶이도 있고, 떡볶이, 누들 떡볶이 있고, 만두 튀김, 그 다음에 고구마 튀김, 그 다음에 막걸리도 맛있는, 식혜인가 막걸리인가. 그 다음에 이거는 두부김치, 요거는 도토리묵, 막걸리도 있네. 막걸리도 주나? 와, 신기하다. 이 막걸리. 요건 월남쌈. 자, 샤브샤브 배 터지게 먹고 이제 바깥에서 커피 한 잔 때리고 있습니다. 커피 공짜, 믹스 커피도 공짜고 뽑아먹는 커피도 공짜고. 이거 좋네. 이거 딱 옆에 보면 복숭아 꽃 딱 펴있고, 저 건너편 밭에도 보니까 복숭아 꽃이 펴있고. 야, 이거 좋구만. 샤브 오공, 대구 팔공산 샤브 오공 먹으러 오십시오. 식당 뒤쪽에 이렇게 벤치가 있어가지고 커피 한 잔 뽑아가지고 여기서 산 경치 보면 좋겠다. 식당 옆에는 이렇게 복숭아밭, 사과밭이 있습니다. 이게 바로 무릉도원이구만요. 복숭아밭 무릉도원. 오.
이래가 여기 흰거 팔고 있다.
아, 아, 아. 맨발 걷기. 발바닥 지압. 아, 아, 아. 맨발 걷기 길. 발바닥 지압길.
동네 운동기구. 여러분, 이렇게 한, 대한민국은 국민 건강을 위해서 애쓰고 있습니다. 거리 곳곳에 운동기구를 배치해서 국민의 건강을 생각하고, 하물며 길바닥에도 이렇게 지압, 지압되는 돌멩이를 깔아가지고 지압에도 힘쓰고 있고, 대한민국 정말 복지를 위해서 힘쓰는 나라 아닙니까 여러분? 헬조선 아니고 좋은 나라니까 떠나지 마시고 잘 살아보시기 바랍니다. 운동기구, 철봉 이런 것도 있고 좋습니다 아주. 자, 급식실 짓는 모습입니다. 아이들 밥을 더 맛있게 해주려고 급식실을 크게 짓고 있습니다. 학생 수는 얼마 되지만 급식실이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대구은행. 나무로 만든 도자기 엄청 큰데 그 삼 미터 좀 되겠다.